오늘 배우실 작품, 나성의 가면, 32 카운트 4홀의 비기너 레벨입니다. 태그가두번 있는데, 9시 방향, 네 번째 홀, 그 다음에 3시 방향, 아홉 번째 홀에서 4카운트, 네 재즈박스 2개 더 해주시면 돼요. 원카운트 시작할게요. 오른발, 토스트럭, 왼발, 토스트럭, 다시 오른발, 토스트럭, 왼발, 토스트럭. 자, 카운트. 1, 2, 3, 4, 5, 6, 7, 8. 자 오른발 그대로 크로스랑 리커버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사이드 자 세입니다 왼발 크로스랑 리커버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카운트 원2 쓰리 앰퍼 바이 씩 세븐 앤 에이 에리 카운트 연결 원투 쓰리 버 바이 씩 세븐 에이 원투 쓰리 앰이 세븐 앤 에이. 3카운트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4분의 1 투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트 투게더 세즈박스 크로스백 사이드 투게더 하면 돼요 자, 카운트 1,2,3,4,5,6,7,8 1,2,3 카운트 1,2,3,4,5,6,7,8 1,2,3,4,5,6,7,8 세븐 엔 에이 원투 쓰리 퍼파이식 세븐 에자 네번째 오른 엉덩이 힙 펌프 두번 왼쪽으로 힙 펌프 두번 다음에는 오른 왼 오른 힙 펌프하고 마지막에 오른발 플립 카운트 원투 쓰리 퍼파이식 세븐 에자풀 카운트 원투 쓰리 퍼

5, 6, 7, 8 1, 2, 3, 4 5, 6, 7, 8 태그가 두번 있습니다. 네번째 아홉번째 홀 지나서 재즈박스 두개더입니다 번째 아홉시 방향 크로스백 사이드 투게더 다음은 아홉번째 홀 지나서 세시 방향에서 재즈박스 크로스백 사이드 투게더